이제 밝아야 서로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. <laughs> 아, 개새끼라고? 야!
성기능을 상실한 부자 이성 대 성기능이 강력한 가난한 이성.
아예 극과 극으로 하자. 부자인데 성기능도 상실했고 크기도 형편없어. 돈이 없는 사람은 여자들이 한 번 빠져들면 나갈 수가 없어.
나는 무조건 돈 없고 그냥 기능 있는 게 나은 것 같아. 돈은 내가 어떻게든 열심히 하면 되는 건데.
그렇지.
내가 정말 노력했는데 어느 순간 될 수 있어. 그러면 뭐 도전을 해보겠지만, 예.
회복 가능한 일이면?
근데
아니, 그것도 안 돼.
아니지, 아니지.
안 되면 그러면 나도 안 돼. 그럼 나도 안 돼.
<laughs>
근데 나라는 그게 된대. 나는 그게 된대.
아, 돈으로.
어, 나 돼, 나 돼.
예.
그치?
근데 돈을 막 줘. 카드에 막 때려넣고.
아, 너무 좋지.
아니면은 그거야. 첫날 밤 딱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어? 왜 없지? 약간 돋보기로 찾아야 돼.
근데 이거는 여자
네.
욕구가.
입장에서는 아니어도 되는데 남자는 많이 갈리겠지.
아.
너는 그럼 아, 진짜로?
당연히 난 부자 쪽이지.
응.
어.
쇼핑하고 뭐 여가 생활이 더 중요하니까.
그치, 여자는 그게 스트레스를 더 풀 수 있으니까.
그러면 그 정말 실질적인 건 어떻게 해결해?
왜냐면 남자들은 그 안에서 정자가 계속 생겨나가지고 그게 <laughs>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핀다고?
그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 아닌가?
그래서 여자는 혼자 살 수 있어도 남자는 혼자 못 산다고 했어, 진짜.
아, 난 무조건 돈이 필요 없다니까. 나는 정말 내가 실질적으로 해결해야 될 걸 해결을 해야.
하긴 여자도 성욕이 많은 사람 엄청 많다고 들었어. 진짜 막 이렇게 막 딱 돼가지고 남자를 가만 안 둔다고 막.
가만두지 말았으면 좋겠다.
아, 근데 한번 당해보시면.
그냥 주구장창 그냥 뭘 시켰으면 좋겠다.
제가 치겠습니다. 잘 칠 수 있어. 어, 죄송합니다.
완전 밝은 곳에서 하기, 완전 어두운 곳에서 하기.
아우, 완전 밝은 건 좀 그렇다.
그러니까.
근데 아예 실루엣도 안 보이는 것도 좀 그렇다.
나는 완전 밝은데.
이렇게 밝은데?
뭘 하는데요?
에?
하기라 그랬지 뭘 한다 안 했잖아요.
아, 저기 축구.
축구 완전 밝은 데서 해야지. 아, 뭐 이건 근데 남녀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남자는 기본적으로 시각적인 거에 약간 좀 이렇게 하는 게 있잖아요.
들어봅시다.
음.
<laughs>
저도 밝은 거. 왜냐하면 이제 밝아야 서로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. 아, 개새끼라고? <laughs> 야!
저는 어두운 데가 좋아요.
넌 뭐?
혹시 어두운 거. 너무 밝으면은 좀 부끄럽다 해야 되나? 약간 등털도 막 보일 것 같고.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보일까 봐 너무 밝으면.
아, 진짜? 에.
그러니까 반대예요. 남자는 좋아하니까 이 정도는 다 볼 수 있어 이건데 여자는 좋아하니까 보여줄 수 없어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싶으니까.
음. 아, 그치, 그치.
아, 딱 같은 상황에서도 남자들은 내가 보는 걸 생각하는 거고 여자들은 내가 보여지는 걸 생각하는
응.
보여지는 것이,
거야. 약간 그게 있네.
그치, 그치.
응.
예.
아, 이 정도면 2단계?
남북한 바람핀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말해주세요.
남북한.
아,
사회적인 것도 좋고 개인적으로도 좋고.
바람피면 당연히 헤어지겠지. 당연한 거 아니에요?
우리 동네에서는 어머니들이 참고 살더라고. 왜냐하면 자식 때문에도 그렇고 경제적인 어떤 걸 다 남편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 많아서 그걸 알고도 그냥 살고 눈 감고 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
아,
그래서 난 좀 마음이 짠했어. 동네방네 다 알아. 본인만 막 귀 닫고 안 들으려고 하고. 북한 말로 색깔투사라고 하는데 여색을 좋아한다
그게 뭐야?
어, 어.
그래서 색깔인데 바람둥이. 바람질, 낚시질 그런 거는 절대 죽어서도 못 된다고. 이혼을 잘 안 시켜줘, 국가적으로. 사회적인 시선도 한번 갔다 오면 남자는 그래도 결혼을 다시 할 수 있는데 여자들은 거의 뭔가 낙인이 찍히니까 사람들이 되게 무시하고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
가부. 음. 바람 핀 사람이 더 화를 내는 거예요.
형사놈이 승질 내는 거랑 똑같은 거지.
어어. 여자한테 더 이렇게 막 개감나 새끼 막 이러면서 여자가 여기 멍들어서 막 달걀 굴리면서 달리고 여자를 너무 무시하지.
가서
어.
바람을 폈는데 뭐 그냥 키스 뭐 이하로만, 그러니까 그것보다 더 낮은 정도까지만 했으면 난 괜찮아, 이렇게 하는 사람도 봤어요.
바람. 그런 바람이 세상에 어딨어.
어디까지 했다에 되게 막 집착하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아, 난 무조건 난 안 돼요, 절대 안 돼.
그러니까 진짜 안 되지.
그래가지고 난 무조건 그냥 바로 헤어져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마다 진짜 허용 범위가 많이 다르더라고요.
어, 어. 음.
뭐 잘라야지 어떡해. <laughs>
바람을 폈다고 그러니까 만약에 여자가 바람 폈으면
<laughs>
꼬매야지. <laughs> 바람을 핀 거는 그래, 닌 나쁜 새끼니까 헤어질 수 있어. 그 여자가 나를 얼마나 무시하고 매력 없다고 생각을 했겠냐고. 그게 너무 짜증나서 나는 절대 용서할 수 없어.
오!
아!
아!
자, 맛있는 음식이 앞에 있습니다. 먹고 하나요? 하고 먹나요?
아이씨.
아.
이런 질문 누가 정한 거예요?
먹고 할 것 같은데?
하고 먹어야지.
그러니까 먹고 하는 게 왜 좋냐면 먹고 해야 힘내서 이제 소화까지 한 번에 운동까지.
음. 음. 만약에 그 맛있는 게 피자였어. 옆에 콜라도 있어.
아, 그 트림 나오는 거 아니야?
콜라를 많이 마셨어. 할 때마다 꿀렁꿀렁 막 꿀렁꿀렁 막 트름 나오고 막.
정말 현실적으로 해줘요?
<laughs> <laughs>
하고 먹고 해요. <laughs>
거기 털 많은데도 많이 났을 거 아니에요?
머리 말하는 거죠?
<laughs> 머리.
머리털 말하는 거죠?
아, 여기 겨드랑이.
머리.
아까 겨드랑이.
아, 그래.